함께 크리스마스를 즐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남은 크리스마스도 돌아가시면서 재밌는 거 많이 하시고 사랑합니다. Merry Christmas!
여러분! 크리스마스 날 저희랑 같이 놀아줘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엑소랑 에프엑스, 저희 SMTOWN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하!
자, F, 자, 에프엑스 루나 씨 한마디 해주세요. 네, 여러분, 이렇게 크리스마스 날 함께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어, 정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엠버!
Who speaks English here?
Me, me, me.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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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Thank you guys for coming. Have a great Christmas and we'll hope to see you soon. Thank you guys.
Thank you.
중국어 하신 분,
我会说中文。我会说中文。
谢谢。
谢谢大家。
谢谢。
아, 圣诞快乐. 아, 그럼 어, 마지막으로 어, 정말 감사하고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프엑스
엑소였습니다.
엑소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우리
안녕히 계세요.
집에 조심히 가요. 알았죠? 안녕.
사랑합니다.
안녕.
여러분,
Merry Christmas!
빠빠. 빠빠. 수고했어요.
Good night. 잘 자요.